잠깐만요. 예.
굉장히 너무 불리하게.
아이, 괜찮. 예. 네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남편은 라디오 하느라고 따로 왔어요.
저 한번 사, 사,
아, 역시. 어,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이거 남바를 봐야 되는데 아닌 것 같은데? 아니 아니 이태원 씨 아니야. 아니 아니. 아니. 선생님 잠깐만요. 선생님 여기 한 번만. 선생님 여기 한 번. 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아름다우세요.
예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와, 여기 뒤에 한 번만 찾아왔어.
네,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요.
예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여기 어이구. 아이고. 선생님 여기 한번.
잠깐만 스톱. 스톱 스톱 스톱.
선생님 추우시겠다. 추우시겠다.
아, 저 늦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예.
예.
어, 여자분인 것 같은데? 빼기 여자 같네. 어? 박미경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 여기 한 번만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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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포토 포토 잠깐만 하트 한 번만.
아, 여기
하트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
여기 한 번만 쳐주세요.
추워서 뭐라고 서달라고 얘기를. 엠씨배 오랜만입니다. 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박수 한번 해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한 번 더. 예, 예.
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
뒤에 한번 쳐다보세요.
아, 죄송한데 걸리네. 아유, 힘들다.
찬원이 형 안녕히 가세요.
찬원 씨 수고했어요.